금호건설이 아테라 브랜드로 부산에서 처음으로 분양 중인 에코델타시티 아테라가 분양가 상한제 적용에 따른 저렴한 분양가로 선착순 분양을 하고 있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금호건설에 따르면 에코델타시티 아테라는 부산광역시 강서구 강동동 에코델타시티 24블록에 조성됩니다. 지하 2층 지상 16층 16개, 동규모의 전용 면적 59타입 84타입 총 1025가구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특히 에코델타시티 아테라는 공급 물량의 약 63%가 전용 59타입으로 구성돼 있고 분양가 3억대입니다. 기존 에코델타시티 내 약 9,300여 가구 중 60타입 미만 중소형 평형은 약 3.1% 수준인 약 280여 가구에 불과합니다. 이곳에 지어지는 금호건설의 에코델타시티 아테라는 민간 참여형 공공분양 아파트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 합리적인 가격과 상품성을 갖춘 것이 특징입니다. 부산 최초의 아테라 브랜드 아파트로 희소성과 브랜드 가치를 지니며 선호도 높은 중소형 단지로 공급됩니다. 현재는 선착순 계약이 진행 중이며 입주는 2028년 3월 예정입니다. 단지 내에는 다양한 고급 커뮤니티 시설이 마련됩니다. 스카이라운지, 게스트하우스, 실내체육관, 실내골프 연습장 등은 물론 키즈룸, 작은 도서관, 청소년 문화공간, 독서실, 돌봄센터 등 어린 자녀들을 위한 시설도 갖춰질 예정입니다. 또 단지 중앙에는 다양한 수경시설을 경험할 수 있는 썬큰 광장이 조성되며 미디어 파사드도 설치돼 단지에 활력을 더할 전망입니다. 최근에는 단지 인근에 현대백화점이 추진하는 현대프리미엄 아울렛 부산점이 들어설 예정이며 아울러 아울렛 맞은편에는 대형 수변공원과 중심 상업지구도 들어설 예정입니다.